안녕하세요, 꾸슘입니다. 제가 중요한 말을 가져와 봤습니다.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고요. 네, 제가 이제 내년까지 영상을 못 올립니다. 왜냐하면 개인 사정 때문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영상 안 올린다고 해도 구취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내년에 돌아오니까요. 실시간도 못 킵니다. 구취하지 말아주세요. 유튜브 댓글은 답장해줄 수 있긴 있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 돌아올 때 기쁜 영상으로 와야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하는 주제 중 딱 두 개만 골라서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중에 두 개만 골라서 댓글에 써주세요. 제일 많이 나온 두 개를 내년에 돌아올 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시간에서 반신하신 분들은 반박 안 하려 했는데 반박 안 한다니까 아예 소통을 안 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소통 안 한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 안 달면 죄송하지만 반박이고요. 조금이라도 소통하신 분이 댓글 안 달면 반박은 아니지만 반이에요. 이 영상에 소통 안 하신 분들이 댓글 달고 그 이후로 소통 안 하면 반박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댓글 달고 계속 소통해야 합니다. 반박 당했다고 구취 당하면 저 같으면 소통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바, 다시 반신할 거예요. 반박 당했을 때 소통할 수 있으면 다시 반신 걸어도 되고요. 저 기다려주실 거죠?